다가오는 전쟁에 대비해라.
아, 근데 이거 만화 중독자 해야 될 것 같은데?
나의 전사들아.
하, 누군가 했더니
최대한 빨리 끝내기로 하지.
뭘 가도 살 수 없을 것 같아. 포기하면 편하다고? 아, 오케이. 그럼 다 모두의, 모두의 승인 하에 데려가겠습니다.
십 초 남았다.
괜찮은 거지? 아무도 뭐라고 안 할 거지? 아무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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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놀릴 거죠?
엔도에나 쿠엘탈라.
<laughs> 나 왜 말 더듬지?
오, 사, 삼, 이, 일.
응. 우리 파편석 이천사백이와 함께 갑시다.
전투를 시작하라.
고고! 찍으면 안 된다고? 아, 이미 찍었어! 그러니까 나 만화 중독자 가려고 했는데.
나에게 도전하겠단 건가?
아, 근데 사실 날린 애들이 많아가지고. 어, 뭐야. 맞았네, 우리가. 오케이! 와, 제라툴이 살복 다 퍼뜨려줬어. 지금 발라 채팅 쳤다. 아, 제라툴님 지금 뭐 하신... <laughs> 채팅 쳤다, 채팅 쳤다. 아깝다. 아이, 아까워.
미래에 온 것을 환영하는
아이, 아까워라. 우리 우서짱 죽었잖아.
훌륭한 치유였.
내가 미드라인 먹어야겠다. 애들 다 올라갔어요?
슬라마 아샬라노레. 원하는
아, 저는 그 방송에서 이제 막 저한테 이제 가끔 숙이님 트레이서 같은 거 해주세요. 숙이님 겐지 해주세요. 이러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항상 말씀드리지 못한다고. <laughs> 내 손가락은 그렇게 태어나지 않았다고.
그대 앞에 쓰러졌다.
나이스. 큰일 날 뻔했잖아. 와, 큰일 날 뻔.
후퇴해야 한다.
훌륭한 치유.
하트가 우리 건데요.
칠칠.
특성을 선택해라.
나를 가로막는
불타이다.
나도 이거 우물 먹어야겠다. 사실 이거 첫 번째 나오면은 우물 먹으려고 안 먹고 항상 아끼는 건데 먹어야 돼.
이루어지리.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하고 야전 시험을 준비해라.
아, 너에게 닿기를. 아, 리리 아깝다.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니
저거 리리 아니고 다른 힐러였으면 사는 건데. 아, 이거 방금 이 마나 있었으면 잡은 건데. 제가 너무
내 영광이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아쉽구먼요.
걸맞은 치유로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하도록.
줄 먹고.
탁월한 선택이군.
내가 센스가 좋다고? 아니야. 그냥 운이 좋았어.
언제까지 나를 가로막는
그거 퍼뜨려줘! 부탁해!
말없이 모두
아, 까비. 마나 없으니까 그냥 집에 갔다 오자.
원한다면 난 후퇴해야겠다.
헉? 어, 그림자 사냥꾼 찍었어요. 큐벌라?
태양이 나의 길을 밝히노니
그러게. 콩났어. 더블로. 리리! 까비. 오케이.
특성을 선택해라.
엔도에 쿠엘탈라
오케이. 나 벌써 아홉 개요? 나 아홉 개나 모은 것이요.
언제까지 일도 아니고
아, 제발.
말없이 모두
생명의 수호자는 죽음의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안 돼! 내 배려. <laughs> 내 배려.
<laughs>
기다려. 원한다면
네, 초기화됩니다. 빵개가 되었어요. 다시 가봅시다.
야전 시험이 시작됐다. 적 수호자를 공격해 그것의 장갑이 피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
세열사님 어서오세요. 아, 속도죽 아니에요? 난 처음 죽었어.
나를 가로막는 엔도웨 퀄탈라. 나의
아, 아깝다. 엄마, 나 죽어.
편히 쉬거라. 우리에겐 아직 네가 필요하다.
아, 로봇 너무 아파. <laughs>
기다림.
아니, 뭐 찍어도 어차피 죽을 테니까 대류 찍으라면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수호자의 힘이 저 정도라는 것인가. 인상적이군.
찍고 나면 이럴 줄 알았어. 응, 숙도속, 숙도속. 그거 한 명이에요. 너무 거지같지?
훌륭하구나.
안 돼. 와, 리리. 리리 파워 당당한 거 보소.
위대한 엔도웨 퀄탈라.
그러니까요. 한, 하나밖에 안 돼. 이거 안, 안, 안 먹으시겠죠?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이거 먹자.
그렇지.
요렇게 먹고. <laughs> 까비. 그럴 수 있지.
특성을 선택해라.
언제든지.
계속 밀어붙이세.
불작 찍고 싶은데 불작 찍어봤자 할 것 같아, 그죠? 불작도 줄까?
쉬지 마라.
오, 나이스!
이 영역을 수호하라.
엔도웨나 퀄탈라.
다 먹으면 불작이지.
치료해주지.
너나 가져라. 아, 제발.
생명의 위상이 그대를 지켜보리라.
아, 제라톨. 거기 제라톨 있어.
제한 시간 전에 쏴라.
가라, 겐지. 어, 뭐, 뭐, 뭐죠?
여기를 지키는 자가 시합을
까비.
어서
제압한다.
단말기를 하나 더 준비하겠다.
통과하지 않으리.
까비, 까비.
엔도에나 쿠엘탈라.
<laughs> 까비. 아쉽구만요. 이거 먹기 좀.
언제든지.
여기를 지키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적쪽 단말기가 작동했다. 단말기를 확보해 수호자를 가동시켜라.
보증하겠다는 것
신호이 탑이에요?
여기가
원한다.
아, 페어리스타님 늦게 와서 못 보셨나 본데, 어, 일, 어, 어차피 뭘 찍어도 죽을 거니까 그냥 대류로 딜이나 하다 죽자라고 합, 합의 하에 찍은 겁니다.
여기가 아즈모 덩크존이다. 에이씨,
나 원래 이거 찍으려고 했어. 만화 좀 진짜. 진짜.
하나의 생명을 빼앗더라도 많은 생명을 그대에게 축복이 함께.
아, 살 수가 없는 거. <laughs> 아, 다 뭐라고 안 하겠다며.
제한 시간 전에 쏴라.
<laughs> 아, 다시 열심히 해볼게요.
여기를 지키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다시, 다시 화이팅. 좀, 좀 조심하면서 하겠습니다.
태양 나의 밝히노니.
특성을 선택해라.
<laughs> 투명 딜러래. 그럼요, 여러분. 선거철 아닙니까? 투명하고 깨끗한
엔도에나 쿠엘탈라.
선거철이잖아요.
수호자의 위력을 눈앞에서 보게 되겠군. 각오하도록.
제한 시간 전에 쏴라.
자, 오늘
여기가
위협을 제거해요.
오케이.
아즈모 덩크존이다.
일어나라. 이제 시. 뭐 벌써
오, 바닥, 바닥, 바닥.
칠층
여기가 아즈모 덩크 존이다.
빗나갔다. 까비.
여기가 아즈모 덩크 존이다.
아이고.
수호자 가동이 종료됐군. 우리 기술자들이 큰 진보를 이루었어.
조심해. 아군 요새가
아, 이 바로 쓸걸.
거기를 지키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치료해줘서 고마워. 탁월한 선택.
내 보트로 돌아가야겠다.
그러니까요. 우선님 엄청 힘드실 거야. 뭐야, 이제 뭐지? <laughs> 아까 그냥
자, 오늘은
일단은 물러나야겠네.
어. 어, 뭐지? 저 겉멋이네?
아주 좋.
<laughs>
나를 가로막는
아, 엄청 여유 있어 보인다. 아, 부럽다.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하네.
어.
언제
어게인.
내 영광에 걸맞은 치유로
좋은 활스택. 저 막자.
훌륭.
아군 요새가 파괴돼.
야, 차라리 욕을 해라. 씨, 차라리 욕을 해라. <laughs>
엔도웬 쿠엘탈라
아니야, 나 열심히 해볼게. 좀만 더 믿어줘봐요. 기다려봐.
여기가 아즈모 덩크 존이다.
이거? 치지 말자. 제라툴 때문에
제한 시간 전에 쏴라.
특성을 선택해라.
태양샘의 분노를 하고 이놈들. 아니야, 나. 아, 나, 나 왜 태양샘의 분노했냐? 자결해야 되는데?
태양이 나의 길을
아!
새
밝힌
이런, 이런.
단말기가 곧 준비될 것이다.
이런, 이런.
여기가 아즈모 덩크 존이다.
그렇지.
여기를 지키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그대에게 잠재력이 보인다.
유후!
단말기가 작동한다. 어서 단말기를 확보해라.
기억할게. 아, 나 이거 잘못 찍어서 나 자결 찍으려고 그랬거든요?
언제든지.
아, 저런 저런. 저런 저런.
탁월한 선택이군.
아, 근데 나 이거 가면 죽을 것 같은데? <laughs> 나 저거 가면 죽을 것 같다. 그래, 무서워.
언제
와, 이거 못 뛰었으면 또 죽을 뻔.
너의 오전하겠던 건가? 아주 좋아.
이거 아누님 탑에 있어서 이것도 그냥 죽였는데.
여기가 아즈모덩크 존이다.
제라툴 여기. 음, 그냥 죽겠네요, 이거.
엔도에나
지금 싸워봤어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아즈모덩크 존이다.
까비. 이거 성체에서 막죠?
수호자가 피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
이거 그냥 깨지겠다.
여기가
밀어붙여라.
성체에서 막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아즈모덩크 존이다.
엔도에나 쿠엘탈라.
요새를 잃었다.
아, 지금 싸웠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깝구만.
제한 시간 전에 쏴라.
멋진 광경이야.
너 되돌리기 쓴 거 봤거든요.
용기는 가상이다.
아이씨, 야, 대류 다 쌓았다. 누가 못 쌓는다 그랬어?
수호자가 그렇게 파괴되리라고 예상하지 못.
누가 못 쌓는다는 소리를 내었는가? 빵!
맞게.
유후!
용기는 가상하군.
이루어지리.
나이스.
학살이 시작되었다.
이거 미드 밀까?
캠프를 점령해야 한다.
미드, 미드. 아, 뭐야, 그거 먹어요? 미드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화이팅.
탁월한 선택이군.
미드를 미는 게 좋은 판단이었을 것 같은데.
그대 앞에 쓰러집니다.
트레 나왔어요. 이제 나왔다.
탁월한 선택이군.
그냥 공성 물려야겠다. 음, 먹고 밀라 그랬는데.
일도
오케이, 챙기고.
이루어지리라.
트랩 이제 있다. 우리도 이십 곧 찍겠어.
요새를 제거했다.
나이스. 터치는 볼게요.
바로 내가 원하던 바다.
우리 우서 아직 없어서 조심조심.
거기를 지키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제한 시간 전에 쏴.
보시고. 이거 가자.
위협이 제거됐다. 이요새 삼연킬.
거기를 지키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나이스.
애들 장난이
제라툴 있어요?
좋다. 적의 요새가 산산이 조각난다. 무자비.
실제
나 빠졌는데? Q 빠졌는데?
하나의 생명을 빼앗더라도 많은 생명을
거기를 지키는 자가 시합을 제압한다.
용감한 공격이다.
접속 단말기가 곧 작동한다.
쥐 다시 와서 맞았는데?
아군이 적 성체를 파괴했다.
바로 그것이.
이루어지리라.
나 계속 그거 빠지면 계속 쓰고 있어 그냥.
제한 시간 전에 쏴라.
단말기에 전원을 넣었다. 단말기를 차지하면 수호자를 조준할 수 있다.
난.
제한 시간 전에 쏴라.
수고하셨어요. 예! 히오스 해버렸다. 유후!
승리하였구나.
와, 근데 딜 진짜 극혐이다. 대리 늦게 쌓아가지고. 아, 그리고 장렬 찍었어야 되는데 장렬 찍었으면, 자결 찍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으. 이겼다!